마음의 창. 스스로 창문 뒤로 숨은 건데 세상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 들 때가 있다. 관계의 이어짐이나 사랑이 연속됨이나 삶의 정체됨이 지긋지긋하고 무서워 자신만의 창을 닫아두고 마음을 숨기고 싶은 사람들. 난 그런 사람들의 숨어짐을 응원한다. 허나 너무 오래 머물지는 마셔라. 그 창문 앞에서 오랜 시간 기다리고 있는 사람, 마음의 창을 활짝 열어줄 때를 기다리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오랜 우울에서 나오라며 손 내밀어주는 구원과 같은 사람이 분명 있을 거라고. 그러니 너무 오래 숨어 있지만 마셔라. 스스로 자신을 숨기며 모두가 당신을 외면한다는 상상 속의 믿음에 너무 오래 머물러 있지만 마셔라. 마음의 창은 빈틈없이 닫아도 투명한 유리임을 잊지 마셔라. 아물지 않는다. 지나가지도 않는다. 난 긴 시간을 인내해야 한다고 그 상처가 아문다거나 힘듦이 지나간다거나 하는 말들을 믿지 않는다. 여전히 나를 베어버린 말과 행동들은 내 맘을 갈라놓을 것이며 그 힘듦 그대로 힘들 것이다. 그러나 믿는 것이 있다면 그 숱한 부정들을 인고한 시간만큼 나는 단단해지고 나아가게 된다는 것이다. 아물지 않지만 그 상처가 별거 아니게 되는 것만큼 내 마음이 크고 넓어지는 거라. 지나가지 않지만 한 걸음 두 걸음 성큼성큼 지나치는 거라 믿는다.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며 부정의 순간이 나를 비껴간 것도 아니라고. 내가 견뎌낸 거라. 그리고 버텨낸 거라. 다 말하지 않아도 내 당신의 힘듦을 안다. 그렇게 믿고 꾸준히 나아가만 가셔라. 누구보다 열심히 보낸 하루 끝에 조용히 눈을 훔치는 당신에게 그 눈물, 그 누구보다도 아닌 지금의 당신보다 더 행복에 가까운 사람으로 이끌어줄 값진 눈물이기를 바라며 추신, 우린 기필코 살아낼 것을 알기에. 단단하고 담백한 삶으로. 삶을 영위하는 수단이 과거의 아름다움이 아니라 앞으로 놓인 시간의 기대감이 되는 것. 마음을 다부지게 가꾸어 가는 방법이 타인에게 얻는 지지가 아니라 스스로에게 건네준 응원과 질타가 되는 것. 마음을 분출하는 정도가 감정의 기복만큼이 아니라 향해 있는 마음의 깊이만 만큼인 것.
단단하고 담백한 삶으로 향하고 싶다. 지난 일들에 연연하지 않되 과거로부터 미래를 배워갈 수 있는 것. 주변의 시선으로 나의 결핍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나 스스로 나의 결핍을 채워줄 수 있는 삶. 건네는 다정이 아니, 아니, 건네는 다정이라거나 미움이 아니거나 하는 것들이 순간의 이기심이 아닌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우러나올 수 있는 정직함. 때론 돌아가는 것 같지만 그것이 가장 빠르고 바른 길임을 마음으로 알게 된다. 무엇이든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은 나의 삶을 오랫동안 영위할 수 없게 하는 수단임을 이제는 안다. 그렇게 하기 쉬운 것만 쫓기보다 쉽게 할 수 있음에도 그렇게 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 나를 좀 더 좋은 사람으로 가꾸어 나가는 방법. 그로 인하여 더 좋은 사람들을 경험하고 해로운 것들을 내 삶에서 걷어내는 것. 단단하고도 담백한 삶일 것이다. 뭐든 쉽게 할 수 있는 것들은 나의 삶을 담백하게 만들어주지 않는다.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것을 행함은 결코 단단함과는 거리가 멀다. 모서리가 없는 사람들. 작은 것엔 딱히 예민하지 않고 모서리가 없어서 착하다거나 참고 살지 좀 말라는 말을 자주 듣고 사는 사람들만큼 강한 사람들이 없다. 자신만의 기준이 명확하거나 기준선 안의 세상은 이토록이나 온화하고 명확하지 않은 사람들. 재고 따지는 것을 다른 이들처럼 할 줄 알지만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인생의 계산을 다른 곳에서 채울 줄 아는 사람들. 깊은 마음이 때론 한없이 선뜻 떼어줌이 가능한 사람들. 그러나 그것을 당연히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한순간 등 돌릴 수는 있는 관계에 있어 키를 쥔 사람들이다. 이젠 안다. 둥글어 보이는 사람과 뭉툭해 보이는 사람만큼 칼을 쥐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성숙하지 못할 때야 쉽게 이용해도 될 것 같고 막 대해도 될 것 같았지만 삶을 기어코 겪어낸 요령 있는 사람들은 안다. 그런 둥근 사람들이 나를 가장 무너뜨리기 쉬운 사람들이며 그들의 마음을 가볍게 대하면 안 된다는 것을.
그러니 이토록 한결같이 뭉툭한 사람아, 곁에 소중한 이들이 당신의 그 무한한 것 같은 넓은 마음과 모서리가 없는 언어와 다정한 손짓이 얼마만큼의 가치가 있는가를 알 것이다. 때론 배신도 당했을 것이고 아픈 상처를 껴안고 가는 성격 같지만 안다. 그럼에도 한결같이 묵묵함을 보여주는 당신 곁에 얼마만큼 깊은 지지자들이 있는지를, 또 당신의 삶이 얼마만큼 소중한 이들이 지지하고 있는지를. 작은 것에 만족할 줄 알지만 그것에만 머무르지 않는 사람. 사랑을 주고받는 것에 대담히 아파할 수는 있으나 자신을 포기하면서까지 타인의 손을 잡으려 하지 않는 사람. 안녕 말하고 깔끔히 뒤돌아설 줄 아는 사람. 하고 싶은 것들을 골라 하며 한량 아닌 한량 같은 삶을 살지만 눈앞의 기회는 어떻게 해서든 놓치지 않는 집요한 사람. 비온 뒤 갠 하늘을 보며 날이 맑구나 생각하기보단 비가 왔었구나 하며 지난 흐림을 기억할 줄 아는 사람. 거미줄처럼 이어진 관계 속에서 살아남으려고 발버둥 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한다. 그러기 위해 그런 것은 없다. 언젠가 그러기 위해 그러는 것은 없다라는 문장을 쓰고 내가 지지하는 삶을 한 문장으로 표현했다는 기쁨에 헤헤거렸다. 먹히기 위해 잘하는 것은 없다. 지기 위해 싸우는 생물은 없다. 맛없기 위해 요리되는 것은 없다. 퇴보하기 위해 달리는 것은 없다. 고장나기 위해 만들어지는 것은 없으며 끊어지기 위해 이어지는 것도 없다. 그 결과는 때론 그렇지 않더라도 그러기 위해 그러는 것은 없다는 것이 나를 조금의 안도함으로 이끌어 주었다. 이러한 안식의 문장을 외면한 채 우리는 왜 숱한 고민과 걱정을 놓지 못해 괴로워하고 있을까? 자책하고 있을까? 후회하고 있을까? 도태되기 위한 고민은 없음을, 무너지기 위한 걱정 또한 없음을, 이 모든 것은 나아가기 위한 연료일 뿐임을, 그 결과는 때론 그렇지 않더라도 그러기 위해 그러는 것은 없다는 걸 믿으며 나아가야지. 그것을 마음 깊이 알아줌으로 인해 나의 삶이 좋아지기 위해 좋아질 것임을, 우리 숱한 고민과 걱정은 기어코 일어서서 일어서서 나아가기 위한 과정일 뿐임을 믿고 그러나 그러니 그 힘듦 분명 잘 되고 있는 것이다. 그 고민과 걱정 잘 살고 있는 것이다. 바닥에 엎드려서라도 기필코 잘 기어가고 있는 것이다. 인생을 즐겁게 즐거운 삶이기를 바란다. 까르르 재미있고 하하호호 웃는 것이 아니라 즐거운 삶. 즐겁다는 것이 반드시 콧노래가 나도 모르게 새어나오는 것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삶에 가득한 역경이나 새벽을 유영하는 충동적인 감정들 속에서도 부정에 지배당하지 않고 굳건한 것. 나에게 온 시련을 나아감의 수단으로 이용하며 즐길 수 있는 것. 그립거나 우울한 마음을 이기지 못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 슬픈 노래를 들으며 그 감정을 음미할 줄 아는 것. 그리고 먹구름이 조금 갠 아침을 맞이하는 것. 인생이란 폭풍우가 지나가기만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추는 법을 배우는 것이라 그랬다. 나를 무너뜨리기 쉬운 그 어떤 것을 피하지 않고 대면하며 나름의 방법을 찾아가는 것. 그런 의미에서의 즐거움이 나의 삶에 가득하기를 바란다. 행복은 둘째치고 그저 무탈하기만을 바랐던 나에게 새로운 다짐이 하나 생기는 것 또한 얼마나 즐거운 일인가. 인생을 좀 더 즐겁게 살아갈 것. 충실히 도망가고 외면해도 된다. 마음이 아무리 건강한 사람이라도 누군가를 만나서 받는 상처로 인해 큰 아픔을 가지고 살 때가 있다. 사랑을 좀처럼 마음에 두지 못하는 병이 생기는 시기가 있다. 그럴 땐 사랑을 믿으려 노력하기보다 잠시만이라도 도망가고 회피하고 방어하고 싶은 마음에 충실히 따라도 된다. 구태여 마음을 믿고 사랑을 하려 하지 않아도 된다. 그러나 그럼에도 다가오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자꾸 등 돌려도 뒤돌아보게 만드는 사람. 끊어진 것 같다가도 작은 힘줄이 남아 계속 이어지는 그런 사람. 나는 그런 사람을 사랑을 믿게 만드는 사람이라고 말한다. 믿게 만들어주는 사람. 그 어느 외면 속에도 굳건히 한자리에서 기다려주는 은행나무 같은 사람. 잠시 도피한 여행에서는 어떤 아름다움이 있었느냐 웃으며 물어주는 깊고 넓은 사람 꼭 있을 것이다. 당신의 고장남을 이해해주고 보살펴줄 줄 아는 그런 따뜻한 사람이.
그러니 마음의 고장을 인정하고 그대로 행동해도 된다. 그게 고장난 마음에 있어 가장 옳은 수리법이다. 누군가에게 나쁜 사람이 되는 것을 겁내지 말고 나의 마음에 충실할 것. 마음의 방이 지저분할 때 여유가 있어야 한다. 여유가 없으면 사람이 예민해지고 그 예민함은 곧 주변을 악하게 대하게 되며 그 악함이 곧 약함을 초래하는 것임을, 쉴 틈 하나 없이 나를 몰아붙이는 것은 좋지 못한 습관임을 이젠 안다. 지저분한 단어와 문장으로 가득한 마음을 청소하는 시간을 두어야 한다. 힘들겠지, 벅차겠지, 궁지에 몰렸겠지. 아이러니하게도 그럴수록 꼭 여유 있어야 한다. 매사에 완벽주의적인 마음을 갖는 것은 삶을 완벽과는 거리가 멀게 만드는 것이니 마음의 방 한 칸을 내어주는 담대함이 외려 삶의 완벽을 입증하는 것임을, 부디 일이 꼬일수록 나에게 너그러워질 수 있는 용기가 있기를, 삶과 관계와 나의 중간점을 유지하려는 마음 정리하기, 무너지지 않는 삶을 오래 영위하는 비법이 아닐까? 가둬두려고 하는 집착보다 버리려는 용기가 지지 않는 삶의 비결 아닐까? 지저분한 마음을 안고 무던히 살아가느라 애쓴 청춘들에게.